천구백이십사 년 유월 십일 친애하는 몰리 톰킨스에게. 하기는 당신 말이 옳소. 당신이 말썽을 일으키지 않도록 말끝마다 이래라 저래라 말하는 대신 내 자신에 관한 일만 썼더라면 나의 편지는 더 재미있었을 것이지요. 당신은 왕래를 하기에 유쾌한 사람이고 나는 쓸모는 있지만 귀찮은 존재지요. 그렇지만 앞으로 내 작품의 전집을 발행하기 위해 내 자신에 관한 일을 적은 자필 편지를 찾아낼 수만 있다면 그것들을 보여주겠습니다. 이제 와서 내 자신에 관해 쓴다는 것은 호주까지 땅구멍을 파고 가는 것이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당신은 자기가 무슨 일을 요구하고 있는지 모르고 있군 그래요. 그러므로 나의 개 이름이 시리엠 후작 다니엘이고 날씨가 여전히 불안하다는 것 이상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윔블던에 가다니 말도 안 됩니다. 나는 여기서 일하느라고 꼼짝 못합니다. 그리고 마누라는 저녁 때 우리 같은 집 속에 혼자 있기를 싫어합니다. 당신은 이제 배우는 길이니 좀 더 오랜 시간 공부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일에 시달려서 당신이 출연할 때 제법 사람답게 가볼 수도 없습니다. 젊은 사람이래야 황홀해서 앉아있다가 거기 끝나면 꽃다발을 손에 들고 무대 입구에서 당신을 기다리지 않습니까? 사랑을 한다는 것은 이 어찌 유쾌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당신의 속이 시원하리만큼 포즈를 취해 주겠습니다. 사랑이란 단장의 집 하트브레이크 하우스의 최대한으로 잘 표현되어 있는데 나에게는 이런 일이 두 번 있었습니다. 사랑은 오래는 못 갑니다. 왜냐하면 사랑이란 이 세상에 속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우상을 잡고 보면 그것은 자기 자신이나 마찬가지로 누더기로 만든 인형임이 드러나는 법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의 영원한 부분은 이것을 잡으려 들면 틀림없이 슬쩍 피해버리기 때문입니다.
사랑에 관해서 무엇을 쓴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고 이에 관해 무슨 얘기를 한대자 사실과 맞지 않는 것입니다. 또 솔로몬이 쓴 사랑의 시는 아직까지도 가장 훌륭한 시인 것인데 이 시가 어느 사람 남자에게 알맞을 때엔 그 사람은 사랑에 빠져 있는 것이며 셸리의 에피사이치디온이라는 시가 그의 경우에 알맞을 때는 그는 다만 자기 자신이 사랑을 하고 있다고 상상하고 있는 데 불과한 것입니다. 사랑이 정말 무엇인지 모르는 법입니다. 여자가 사랑에 빠져 있을 경우를 적절히 표현해 낸 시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시를 본 일이 있습니까? 사실이지요, 톰킨스여사. 이런 얘기는 화제거리도 못 됩니다. 내가 이 편지를 쓰기 시작한 지 꼭 스물네 시간이 되었는데 여기서 이런 말을 그치지 않는다면 편지를 다 쓰려면 삼십육 시간, 아니 사십팔 시간은 걸리겠습니다. 우리가 극장에서 만났을 때 내가 그 여자를 어떻게 생각하는가를 당신에 말하여 이따금 그렇듯이 서로 화낸 적이 있었죠. 나는 아무 죄도 없이 당신과 그 부인 틈바구니에서 시달리게 되면 언제나 거북하기 짝이 없습니다. 당신이나 그 부인을 한 달이나 보지 못했는데 그 부인은 내가 당신과 한 달 내내 같이 지냈다고 탓을 하니 말입니다. 그리고 구차한 생각이긴 하지만 아마 당신은 내가 그동안 그 부인 및 에렌과 번갈아가며 지내왔다고 믿고 있는 것 같은데 실은 둘 다 한 번도 못 보았던 것입니다. 자기 작품 그리고 그 경을 칠 사업에 보조를 맞추느라고 애쓰고 있는 이 불쌍한 늙은 집안 일꾼에게 돈환이라는 누명을 뒤집어 씌우다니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돈환 얘기가 났으니 말이지 바이런에 관해서 쓴 얘기를 읽는 대신 왜 바이런의 작품을 직접 읽지 않습니까? 당신이 내 작품을 읽는 대신 남들이 나에 관해 쓴 이야기를 읽는다면 나를 얼마나 잘 알게 되겠습니까?
나는 어렸을 때 해적에 관해서 읽은 생각이 납니다. 지금도 그런 책을 읽을 수 있으리라고는 생각지 않지만 그때는 상당히 매력이 있었습니다. 몇 해 전 나는 다시 돈환을 읽었는데 그것은 추천할 만합니다. 실상 차일드 헤럴드의 편력, 바이런의 작품을 제외하고는 장편의 시는 문화적 소양을 얻기 위한 과제로서 통독해야 합니다. 차일드 헤럴드의 편력은 그것이 여행기이기 때문에 조금씩 거저 주워 읽는 정도면 됩니다. 몇 해 후 스무 살이 가까워지자 나는 셸리에게 홀딱 미쳤더랬죠. 그래 나는 그의 책이면 무엇이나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도 빼지 않고 다 읽었던 것입니다. 일종의 문학적 사랑에 빠졌다고나 할까요? 나로 볼 땐 셸리가 그려낸 왕국은 이 세상의 왕국이 아닙니다. 당신이 정말 사랑에 빠져 있다면 이런 얘기를 들어도 하품은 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만해 두어야겠습니다. 내가 어디로 간다든지 하는 나의 거동을 말할 때에는 당신을 떼려고 그러는 것은 아닙니다. 이 거짓말장이야 어찌 감히. 그러한 의심은 머리에서 씻어버리시오. 당신은 나의 다감성과 또 내가 민감하다는 것을 과대평가하고 있습니다. 내가 원할 때는 언제라도 그런 말은 당신에게 곧이곧대로 얘기하겠습니다. 저기 막 식사종이 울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은 이만 안녕. 조지 버나드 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